じゅうよんさいの手紙にはびっくりした。
인생 대선배인 엄마에게 배우는 핑크빛 로맨스.
歯茎から血出てる。
천국에서 배달된 열 통의 편지와 함께 행복과 눈물이 뒤섞인 성장통이 시작됩니다. 죽음을 앞둔 시한부 엄마에겐
あの子たちの前で笑っていたいの。強がっていたい。
지키고 싶은 딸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인생이 마냥 즐거운 천진난만한 노리코.
ただいま。
엄마 없는 열한 번째 생일날
ママから手紙届いてるかな。
보물보다 귀한
おめでとう。
엄마의 마음을 읽어보는데
のんちゃん、じゅういっさいの誕生日おめでとう。そばにいてあげられなくてごめんね。のんちゃんがはたちになるまで毎年手紙を送るので楽しみにしていてください。
정성껏 꾹꾹 눌러 쓴 엄마의 소소한 부탁은
マサオ、綺麗な花を
마당에 꽃 피우기.
姉ちゃん、ママはお星様になったんでしょ？そうだよ。じゃあこの手紙、空から来たの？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그 누구보다 가까운 존재.
な。
매년 생일 때마다 어김없이 도착하는 미션 편지 덕분에 노리코는 인기 만점, 여느 아이들과 다름없는 평범한 사춘기를 보냅니다.
じゅうよんさいの手紙にはびっくりした。
편지와 함께 동봉된 립스틱.
初キスはもうしましたか？まだならママがその心得を教えちゃいます。
아빠에게 배우기엔 불편한 연애.
のりちゃん、歯茎から血出てる。
욕심이 너무 과했죠? 분위기 좋고 첫 키스의 추억을 나눌 꽃미남까지 준비는 완벽했으나
鈴木、歯茎から血出てる。
문턱만 살짝 밟아본 절반의 성공. 까다로운 미션을 착실히 수행하며 어엿한 대학생이 된 노리코.
どうだった？今年は何だって？
読んでない。
え、なんで？
読まない。
どうして？
ママに縛られるのが嫌なの。なんでここにいない人に指図されなきゃいけないの？こっちの身にもなってよ。
ママに謝れ。
じゃあここに連れてきてよ。
이제는 엄마의 글씨가 아닌 진짜 엄마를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 하나뿐인 딸을 향한 지독하고도 끈질긴 사랑의 끝은 어디쯤일까요? 영화 해피버스데이였습니다.